안녕.
안녕하세요, 나인홈즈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여기 온 건 펄세이삼성 A타입 19평짜리 왔습니다. 여기 two bed고요. 바로 안쪽으로 보시죠.
근데 약간 이렇게 숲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빠바바바바. 어디부터 봐요? 거실부터 볼까요?
네, 거실부터 먼저 보시죠.
따다다다다. 너무 없어. 와, 진짜 좋네. 와, 진짜 좋네.
네, 바로 앞에 브라운스톤 레전드 아파트 보입니다.
음.
네, 연예인분들 많이 살고 계시죠?
와.
네, 여기까지가 이고, 여기에서 요거 닫으면은
아. 어, 우와, 이것 좀 보세요.
오, 오,
아까 벽이었잖아요, 그쵸?
오. 수납 공간인가?
네, 수납 공간까지 같이 있는.
예쁘다.
잘 돼 있네.
여기 밑에도 수납 공간이고.
음.
좋다, 참. 오, 된다.
어.
와, 왜 이렇게 똑똑하지?
어. 이거 너무, 너무 좋다.
좋긴 좋다.
어떻게 열어요?
너무 좋다. 살짝 땡기면 된대요.
기다려야 돼요, 좀.
이거 약간 영화에서 보던 신데렐라.
아, 기다려. 기다리세요. <laughs> 여기서 되나? 되나? 보자.
<laughs> 기다리세요.
오, 된다, 된다. <laughs> 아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기다려. <laughs> 손. <laughs> 자, 그 다음 주방. 와, 주방이 하이엔드 맞네. 고급스럽네.
네, 고급스러운 내장재를 썼고, 그 하이엔드 특징이 이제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렇게 대형 식탁 이렇게 놓는 거죠.
음. 음. 음.
이제 소형 평수를 가더라도 주방은 포기할 수가 없나 보네요. 네.
음.
그래서 되게 크게 돼 있고, 여기에는 뭐 광파 오븐 그리고 와인셀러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
음.
네.
음.
와, 좋다.
그리고 뭐 히든으로 지금 뭐 냉장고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같이 들어가 있고. 네.
음. LG 거네요.
확실히 화이트 톤으로 이까지 다 해주니까 엄청 이쁜 것 같아요.
네.
네.
확실히 뭐니 뭐니 해도 화이트다. 봤을 때는.
음. <laughs> 여기는 후드 위에 이 디자인도 예쁘게 돼
뭐니 뭐니 해도.
네.
있어요.
요즘에 인덕션 안에 이렇게 후드도 같이 들어가 있고.
음.
블랙 앤 화이트.
네.
음.
그리고 주방 안쪽에는 여기 식기세척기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조금.
네.
그 다음에 작은 방부터 볼까요? 작은 방.
네, 작은 방 가시죠.
화장실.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에 첫 번째 방으로 그냥 안방으로 쓰면 되고, 네, 안쪽에 다 유리문으로 이렇게 진열장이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문을 딱 열면은 여기 간접 조명도 들어오게 디테일까지 신경 쓴 모습.
음.
불부터 불 켜져 있네.
<laughs>
오, 확실히 근데 좀, 오! 와, 아, 놀랐는데?
모든 게 마법이네요.
네?
이렇게, 가까이 안 눌러서 <laughs> 너무 놀란 거 아니야?
근데 지금 필요한 상황인 거 어찌 알았지? <laughs>
가까이 지나가면 이렇게 저절로 열리나 봐요. 다 자동이네요.
거실만큼 크네? 여기 그냥 이렇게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침대 놓으면 되겠다. 이래 이 정도 딱 눕고
<laughs> 태영 과장님이 힘들어.
<laughs> 이 정도로 한번 눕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옷을 딱 입는 거죠. 이거 드라이아이스 아이가? 여기가 그 다음에 보면 여기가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새 1인 가구, 2인 가구, 3인 가구 많으니까 이런 공간을, 와, 이거 화장실도 있었네.
음. 음.
와,
근데 여기는 다 자동이다. 커튼도 다 자동이고.
오, 자동 2호선 라인 갑시다.
음.
다다다다다. 자, 공개합니다. 원룸 타입 보시죠.
저희 펄세이삼성 아까는 투룸 봤는데 지금은 원룸 one bed 타입으로 지금 왔습니다.
음. 음.
여기 같은 경우 B 타입인데 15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음.
근데 지금 내부를 보니까 지금 뭐 저희들이 다른 하이엔드 오피스텔도 많이 봐왔지만 그런 구조로 순환형 구조로 이렇게 one bed 타입으로 돼 있네요. 전형적인 그 15평형대의 오피스텔입니다. 한번 볼게요.
음.
네, 일단
여기 먼저 볼까요, 과장님?
여기가 홀이고, 네, 여기가 거실이라고 보면 되고, 여기가 룸, 네, 원룸 원거실 느낌이고, 이제 뒤쪽으로는 주방이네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어디부터 볼까요, 과장님?
일단 여기 view를 한번 볼까요?
네.
네, 여기도 모든 벽면이 다 이렇게 큰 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뭐 조망권이나 채광도 좋고, 그리고 뭐 여기 view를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대로변이 이렇게 이렇게 다 보이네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뭐 그날의 교통 상황도 알 수도 있고, 네, 그래서 뭐 그리고 특별히 이제 뭐 강남의 view가 좋을 수가 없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city view고 똑같이 이제 있는데 뭐 동간 거리들이 다른 고층 건물들이 조금씩 멀리 떨어져 있어서 뭐 가리는 거 없이 이제 채광이나 조망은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볼까요? 네, 방 안에 벌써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이 돼 있네요. 붙박이장처럼.
음.
네. 요즘에는 이렇게 투명한 창으로 돼 있는 붙박이장이 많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고급져 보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옷 갈아입고, 그리고 스타일러 바로 옆에서 쓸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음.
네.
거울, <clears throat> 사방이 다 거울이네요. 반짝반짝 비쳐가지고.
그렇죠, 비치죠.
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동선이 또 편하게 순환형 구조로 여기에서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바로 여기 욕실, 네, 욕실로 가네요.
음.
네.
아, 다.
네, 마찬가지로 파우더 룸이 이렇게 길게 넓게 돼 있네요. 그래서 화장품 같은 것도 이렇게 다 진열할 수도 있고.
아, 이렇게 여는 거네요, 여기는.
네.
역시 콘센트 있어서 헤어드라이어 쓰기 편하겠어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다 마련되어 있고. 네. 여기 수전 브랜드 같은 것도 들으면 좋은데.
수전 브랜드요?
그래서 일단 패스. 그리고 여기도 다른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변기랑 이제 샤워 부스 다 독립적으로 구분이 돼 있어서 이제 뭐 습기라든지 냄새 같은 것들 다 잡을 수 있게 돼 있네요. 네.
근데 여기는 이 안쪽에도 다 화이트 톤으로 돼 있네요.
네.
그리고 마감이 엄청 부들부들하게 뭐 묻어도 이렇게 잘 닦이는 마감이에요. 전부 다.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욕실 공간은 이제 입구라든지 여기 나가는 공간도 다 중문으로 이렇게 두꺼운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차단해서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과장 그리고 저희 안 본 데가 있어요. 주방.
네, 주방으로 보시죠.
바로 네. 옆.
주방 보기 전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가 워시타워. 네. 워시타워 공간이 있고 세탁기 용량이 되게 크네요. 네. 주방으로 보시죠.
그리고 채광 보세요. 너무.
네.
근데 여기는 테이블이 좀 달라요. 약간 무늬 있게 이게 뭐지? 되게 예뻐요.
네.
그쵸?
네, 자재 같은 마감도 신경을 잘 쓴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음식을 하고 여기 후드에서 냄새 제거를 바로바로 해줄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 거기에다가 좋은 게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창을 열 수가 있네요. 네. 그래서 환기 같은 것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룸 원거실 one bed 형태다 보니까 확실히 여기도 조금 뭐 수전, 여기 세면대라든지 이런 그 인덕션 같은 것들도 조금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네요. 너무 과하지 않게, 뭐 솔직히 1룸 1거실 14평, 15평 이렇게 되는 호실이 뭐 아일랜드들 식탁만 이렇게 공간을 다 차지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1인, 2인 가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상의 주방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죠?
어머? 이거 뭐지? 아, 이건 그냥 약간, 아, 여기 잔 넣는 데인가 봐요.
아, 수납장 되게 특이하네. 아, 잔 진열대구나. 와인잔.
아, 그리고, 여기 왜냐면 와인 셀러가 있으니까.
네.
좋다. 여기 선반 이렇게 수납장 열면 다 은은하게 조명도 나와요.
네, 간접 조명 다 들어가 있고.
아, 예쁘다. 그래서 이렇게. 근데 여기도 거울처럼 참, 어머, 좋다.
네.
아, 여기 버튼도 있구나.
오, 좋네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자기 본인이 진열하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진열해두고 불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두면 또 예쁘겠네요.
예쁘다.
네. 뭐 하나하나 작은 것까지 신경을 잘 썼네요.
사장님 둘러보셨는데 뭐가 제일 인상적이셨어요?
네, 저는 일단 뭐 다른 하이엔드들이랑 이제 경쟁을 하다 보니까 비슷한 구조의 이런 원룸 원거실 구조로 이제 시공이 됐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런 수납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냥 방 안쪽으로 빼버리고 이 화장실이랑 욕조를 공간을 좀 축소를 해가지고 평수를 좀 넓게 뺀 듯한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뭐 창호 같은 것들은 다른 데랑 마찬가지로 이제 다 큰 창호로 해가지고 채광이나 이런 조망권 같은 거는 확보를 잘 했고요. 거기에다가 뭐 주방 같은 경우에도 주방이 뭐 1인 가구, 2인 가구에 맞춰서 이렇게 아담하게 제작이 된 것도 전 마음에 드네요. 그 와중에 이제 오븐이랑 와인 냉장고 이런 것들은 놓치질 않네요. 예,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실 것 같아요.
네.
네, 과장님 어떠셨어요?
저는 일단은 바로 여기는 몇 층이죠, 여기가?
여기가 11층이에요.
11층 바로 앞에 옆 건물에 이렇게 정원이 보이는 것도 좋고, 일단은 톤이 저는 여자다 보니까 뭔가 쾌청해 보이는 걸 좋아하는데 톤이 화이트로 다 일관되게 돼 있는데 뭔가 이런 빛 반짝임, 은은한 간접 조명, 그리고 요즘 수납 공간 사실 하이엔드는 말할 거 없고.
네. 그쵸. 수납 공간은 다 많아야 되는 거고.
저는 전체적인 이런 톤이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저도 그냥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좀 채광이 좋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네요. 일단 저희가 원룸 원거실 타입도 봤고요. 저희는 펜트하우스도 촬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보고 어떤지 한번 다시 촬영해 보겠습니다.